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2024년 10월 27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도 예수님의 귀한 그 귀한 믿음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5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열왕기하 23장 25절 말씀. 아멘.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착륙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 비행기가 착륙 준비를 하고 있어요. 비행기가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행장의 관제탑의 지시를 따르는 거예요. 관제탑은 공항으로 들어오려는 여러 비행기가 서로 부딪히지 않고 순서에 따라 안전하게 착륙하도록 안내해줘요. 만약 어떤 비행기 조종사가 관제탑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착륙한다면 다른 비행기와 부딪히거나 활주로를 벗어나는 사고가 생길 수 있거든요. 비행기를 안전한 길로 안내하는 관제탑처럼 우리를 안전하고 바른 길로 안내해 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남유다의 왕 요시야가 그것을 알고 있대요. 우리 함께 그의 이야기를 들어봐요. 요시야는 남유다의 왕이에요. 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답니다. 어린 요시야가 다스리던 당시의 남유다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는 일에 흠뻑 빠져 있었어요. 이방신이었던 바알에게 절하고 아세라를 찬양했지요. 하늘의 별도 신으로 생각했고 점쟁이를 불러 점을 치는 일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요시야는 달랐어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던 왕인 다윗을 닮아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려고 했지요. 요시야 왕이 12년째 되던 해였어요. 요시야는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던 산당을 모조리 없앴어요. 아세라 목상들 그리고 바알과 여러 우상들도 함께 없앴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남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만들고자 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남유다를 만들기 위한 요시야의 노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왕이 된 지 18년이 되던 해에는 성전에 모아두었던 헌금으로 성전을 고치라고 명령하기까지 했어요. 남유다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기를 바랐기 때문이지요. 그러던 어느 날 서기관 사반이 요시야에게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그의 손에는 율법책이 들려 있었어요. 요시야 왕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이 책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든지 모두 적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율법책이 어떻게 요시야에게로 전해졌을까요? 허물어져 가고 먼지가 가득했던 성전을 수리하던 중 대제사장 힐기야라는 사람이 헌금함 안에 들어있는 율법책을 발견한 거예요. 그가 서기관 사반에게 율법책을 전달해 주었고 사반은 그 책을 들고 지금처럼 요시야 왕에게 달려갔어요. 사반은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요시야에게 읽어 주었어요. 요시야는 옷을 찢으며 괴로워했어요. <laughs> 내 마음이 너무 슬퍼. 가슴이 터질 것만 같소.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며 살았는지 이 말씀을 들으니 낱낱이 드러나는 것 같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화가 크게 달하였소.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율법책을 백성들과 함께 읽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함께 성전으로 올라갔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율법책에 적힌 모든 말씀을 크게 읽어 사람들에게 들려주도록 했어요. 말씀을 읽은 후 요시야는 말씀을 지킬 것을 하나님께 맹세했어요. 하나님, 제가 말씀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온 백성도 그 약속에 함께했어요. 요시야는 제사장과 문지기들에게 명령했어요.
성전 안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신의 모양을 모두 없애버려라. 우상 숭배하는 그릇, 하늘의 별과 태양을 섬기는 데 쓰던 모든 그릇을 다 불살라버려라. 유다 곳곳에 세워진 산당을 다 부숴라. 우상에게 절했던 산당의 모든 제사장들을 다 쫓아내라. 요시야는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도록 명령했어요. 율법책에 기록된 유월절을 지켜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유월절을 지켜라. 요시야는 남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직 하나님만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이끌었어요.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 어떤 왕보다도 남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바랐어요. 또한 자신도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했어요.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이에요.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돈을 더 사랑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면죄부를 사야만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면죄부를 팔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던 사람들은 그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외쳤어요. 오직 성경으로 돌아갑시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구원받을 수 있어요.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해요. 여러분, 착륙하는 비행기와 관제탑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비행기가 안전하게 착륙하기 위해서는 관제탑의 지시를 잘 따라야 해요. 관제탑의 지시를 따르는 비행기처럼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야 해요. 오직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을 안내해 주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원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다짐을 함께 따라해 보세요.
자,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르며 살겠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겠어요. 한 번 더. 오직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르며 살겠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겠어요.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신 하나님, 종교개혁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매일 성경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바르고 건강한 믿음을 지닌 제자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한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종교개혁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기를 기뻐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 성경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로 다짐한 왕의 이야기가 나와요. 특별히 그 시대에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감사하며 살기보다 오히려 욕심을 부리고 세상의 악한 것들을 쫓아다녔던 수많은 왕들이 있었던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다짐하며 모든 것을 새롭게 변화시킨 왕의 이야기, 이스라엘 남유다의 왕이었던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을까를 잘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오늘 요시야 임금은 나라의 왕이었지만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저질러온 수많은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지었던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 깨닫고 그 모든 것을 다 불태우고 없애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엄청난 개혁의 운동을 일으켰어요. 혼자만 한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잘 인도하였던 왕이었지요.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잘 갖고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혹이라도 내가 예전에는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예수님보다 더 재미있는 게 생겼어.
예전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지만 지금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 같아. 점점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실천하려고 했던 그 모습들이 점점 흐려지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깨달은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정말 최고구나. 너는 정말 날 사랑하는 아들, 날 사랑하는 딸이구나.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해 주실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있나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음에 종교 개혁을 일으키고 우리의 말씀을 회복하고 말씀대로 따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